우리 집에 놀러와.
즉시 성급 열어! 빗줄기를 그리긴 어
어떤 수가 나오려나? 헛! 헛! 아프다고 울지 마.
불타올라라!
헤이!
총 공격을 시작하지! 불 서두르 고화 신비.
얽혀들어라. 조급해할 것 없. 헛! 자! 회수.
이 검을 알아보겠느냐? 빗줄기를 그리 내가
커져라.
아프다고 울.
제우 유호!
마무리. 작업 끝. 회수.
기억했어.
불타올라라! 열어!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?
지식을 너와 공유할게.
이깟 상처 따위! 고화 신비.
얽혀들어라.